두 달 전이었죠. 장마 시작하기 전 무렵에 비료와 거름을 1:1로 섞어서 잔디 마당에 뿌려 주었었습니다. 그 사이에 비도 많이 왔었고요. 무더위도 있었습니다. 잔디 비료 주고 두 달이 지난 지금 저희 집 잔디 상태는 어떻게 변했을까요? 두 달 전 이랬던 잔디 마당이 이렇게 바뀌었답니다. 잔디 밀도도 많이 높아졌고요. 버섯이며 토끼풀이며 불청객들도 같이 자랐네요. 자를 대고 잔디 길이를 재어 보았습니다. 15cm 정도 됩니다. 전반적으로 마당 전체에 걸쳐서 잔디들이 아주 진한 녹색으로 자라났습니다. 비료와 거름을 준 효과가 아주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젠 잔디 깎기를 해줘야 되겠습니다. 저희 전원주택 충전식 예초기가 진가를 발휘할 때가 왔습니다. 먼저 나일론 커터를 사용하여 배관 주변과 건물 인접부 그리고 석재 디딤판 주변부터 깎아주고요. 금속재 이도날을 사용하여 본격적으로 마당 잔디를 깎아줍니다. 깎고 난 잔디는 갈퀴를 사용하여 긁어 모아주고요. 수레를 이용해 울타리 주변 나무 밑둥에 쌓아 거름으로 활용합니다. 잔디 비료 주고 두 달 후 산뜻하고 깔끔한 잔디 정원이 아주 보기 좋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